자, 그래도 이렇게 때이른 여름밤을 즐기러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안양 평촌 중앙공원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어떻게 친구들이랑 같이 온 거예요? 가족들이랑? 친구들? 그쵸. 자, 이렇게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음악들과 함께하는 초여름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름의 첫 페이지를 한번 뜨겁게 달궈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여러분 준비됐어요? 됐어요? 안 된 것 같은데 됐습니까? 자, 그래서 준비한 신생 아이돌들의 댄스 퍼레이드 이어질 건데요. 이분들 앨범 자켓을 보니까 강렬한 여전사 같더라고요. 가창력을 인정받은 여전사들 비비드, 그리고 일본에서 먼저 실력을 인정받은 앤소닝의 무대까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I'm sexy, so fantasy. 난 숨차고 I feel out of breath. 눈길은 내게 오고 심장은 뛰고 머리가 복잡하고 흥분되는 오늘 밤 오늘 밤 tonight 오늘 밤 tonight 오늘 밤 tonight 오늘 밤 tonight. Breathless, breathless, breathless. 날 보는 너는 숨이 막혀. Breathless, breathless, breathless. 오늘 밤 tonight I'm sexy better than you. 네 앞에 내가 나타나 네 숨을 조인다. 네 상태는 we are arrest. 나와 눈이 마주친 너는 정신 못 차려. 네 오늘 밤은 나에게 다 맡겨. 따라 따라 나를 따라와 따라와 라리라리 내 맘을 따라와 봐. 미친 듯이 놀고 싶다면 내 옆에 붙어봐 봐. 내 옆에 붙어 놀아. 오늘 밤 tonight. Breathless, breathless, breathless. 날 보는 너는 숨이 막혀. Breathless, breathless, breathless. 오늘 밤 tonight. Little lady, ah ah ah, little lady, ah ah ah, little lady, ah ah ah. You want me like me? Little lady, ah ah ah, little lady, ah ah ah, little lady, ah ah ah. 내가 너무 멋져 나를 쳐다봐. 그러다 구로 뚫려 뚫어지게 너는 나를 쳐다봐. 그러다 내 모습에 숨이 막히지 oh oh oh. 숨이 막혀 oh oh oh. 쳐다본다고 뭐가 나오니 나에게 다가와봐. 따라 따라 나를 따라와봐. Love me 나를 나를 내 맘을 따라와봐.
미친 듯이 놀고 싶다면 내 옆에 붙어봐 내 옆에 붙어 놀아 oh. 넌 숨이 막힌다. 내가 조여간다. 오늘 밤은 내가 널 데려간다. 준비하고 있어봐. 이제 너에게 지옥을 보여줄게. 오늘 밤 tonight. 날 보는 너는 숨이 막혀. 오늘 밤 tonight. Little lady, oh oh oh, little lady, oh oh oh, little lady, oh oh oh. You want me like me. Little lady, oh oh oh, little lady, oh oh oh, little lady, oh oh oh. The end your night.